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장례닷컴 대표 정용문입니다. 아, 제가 장례닷컴을 통해서 여러분과 인연이 됐는데요. 저는 참, 어, 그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과 제가 장례라는 것을 통해서 만나게 됐는데요. 어, 보다 서로에게 좀 더 도움이 되는 어떤 유익한 일을 할 수 없을까 항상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장례에 필요한 여러 정보와 지식을 이 단톡방을 통해서 새롭게 여러분과 소통하고자 합니다. 우선 상장례의 정의에 대해서 오늘 첫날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. 아, 상례란 사람이 죽음에 이르는 순간부터 시체를 매장해 묘지를 조성하고 그 죽음을 슬퍼하며 일정한 애도 기간을 거쳐 평상 생활로 돌아갈 때까지의 의식 절차를 정한 예를 말합니다. 아, 우리의 조상님들께서는 무려 삼 년 동안 상례 기간을 가졌죠. 삼 년상, 이 년상, 일 년상, 백 일상, 그리고 사십구 제, 사무제 등 여러 절차를 지켜왔었는데요. 이 모든 기간을 상례 기간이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, 어, 여러분들이, 어, 의전 활동을 하고 있는 그 기간은, 음, 장례 부분이라고 합니다. 아, 장례란 상례의 한 부분으로 시신을 처리하는 일, 일반적으로는 장사를 치른다고 하여 상례와 같은 뜻으로 쓰이기도 하지만 장례는 시신을 처리하는 과정만을 뜻하지요. 그래서 이박 삼 일의 장례 기간은 즉 시신을 처리하는 기간, 그게 우리가, 어, 업무를 하는 가장 중요한 기간이죠. 오늘은 첫 시간으로 상례와 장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이 상장례의 역사에 대해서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